4번 어느 게임에서 한 개에 2,000원인 A 아이템과 1,500원인 B 아이템 두 종을 합해서 25개의 아이템을 사려고 한대. 자, A 아이템을 B 아이템보다 더 많이 사고 전체 금액이 45,000원을 넘지 않으려면 A 아이템을 몇 개 이상 몇 개 이하 살 수 있냐? 자, 그럼 A의 개수에 대해서 좀 물어보는 거네요. 자, 따라서 우리 A의 개수를 X라고 한번 둡시다. 그럼 B는 합쳐가지고 25개니까 어때? 25-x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A 아이템을 B 아이템보다 많이 산다. 그러면 이 X가 25-x보다 커야겠죠. 이게 첫 번째. 자, 그럼 두 번째는 45,000원을 넘지 않아야 된대. A는 한 개에 2,000원이니까 X개라면 2,000 곱하기 X, 2000X겠지. 자, 그리고 B 아이템은 1,500. 그럼 1,500 곱하기 25-x겠죠. 자, 그럼 얘가 45,000원을 넘지 않는다. 그럼 45,000원 이하라는 거지. 넘지 않으면 같아도 되니까 등호 들어가요. 자, 그럼 천천히 정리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x 이항하면 2x가 25보다 크다. 양변 2로 나누면 x는 2분의 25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얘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가 마이너스 1500x 하고 1500, 이거 숫자 너무 크다. 약분하고 들어갑시다. 00 이렇게 약분하고 양변 5로 나누면 4x 플러스 3 곱하기 25 마이너스 x. 여기도 5로 약분하는 거니까 90. 자, 그럼 4x 마이너스 3x 플러스 75가 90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자, 그러면 우리 x 플러스 75가 90보다 작거나 같고 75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75. 자, 그래서 x는 15 이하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2분의 25보다 크다. 요번엔 수직선 안 그려볼게요. 요렇게 만들 수 있어. 자, 근데 몇 개 이상이냐 물어봤지? 자, 그럼 여기는 뭐 이상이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는 아이템이라는 게 개수, 자연수기 때문에 자를 수가 없죠. 자, 그래서 12.5 얘가 아니라 13 이상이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 13 이상 15 이하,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